많은 지구인들의 사랑을 받아오며 오랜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GTA 시리즈, 그리고 현재 GTA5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일 GTA 온라인의 새로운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. 제가 한번 그 속내를 깊숙이 파악해보겠습니다. 근접 공격을 도전할 준비하세요. 어? 다른 플레이어를 근접 공격으로 많이 사살하십시오. 근접 공격이 무, 칼 같은 거 얘기하는 거지?
네, 주먹이나 칼 같은 걸 거예요.
오케이, 내가, 내가 지금 인서전트 뽑을게.
근처 공격이라니까.
차 못 타.
어, 진짜. 오토바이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타요.
야, 야, 빨리 더 많은 걸 하래. 오.
형님, 저예요.
우선 내가 일 등을 해야 되니까
안 그러기로 했잖아요.
널 죽일게. 내 일 등이야. 야, 빨리 타, 야, 빨리 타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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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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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빨리 타. 쟤들 많네. 절로 가자. 저기 두 명 보이지?
예.
싸운다. 싸운다, 싸운다. 내려, 내려. 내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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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먼저 선빵 칠게.
내가 한, 네. 주세요.
이런, 이 자식이. 오케이! 가자!
우와.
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.
왼쪽에 곧바로 있다.
주먹으로만 싸워야 되는 거예요?
아니야, 아니야. 너클 들었어. 이 자식.
이 자식.
모습을 바꿨군.
아니! 나는 감점돼도 상관이 없다!
선빵. 선빵 필수. 선빵 필수.
좋았어.
이겼다. 하나 더 있다.
뭐요?
이런, 이런, 씨.
여잔데요?
아! 아니야, 안돼, 안돼. 내 거야. 내 거라고. 아, 야.
아!
아! 쫓아! 쫓아, 쫓아.
아니, 이런 쓰걸! 아! 형님! 조심하시오, 도끼파입니다!
이 자식들. 이 자식들이 내 친구를 건드려? 정말 걱정하지 마. 내가 죽여버릴게. 죽였어. 점프.
형, 형님, 빨간 놈 올라옵니다!
점프. 스낵! 아, 스낵! 스낵 먹어! 스낵 먹어! 아! 아! 이런 개싸움이군.
여, 여, 여자, 여자 얘, 얘, 얘 화난 것 같은데? 저 다 차, 같이 탔어요!
야, 그 차 터, 그 차 터쳐버려.
알겠습니다, 형님. 아!
내가 일 등이다. 저기 있군.
내 싸움 실력으로 다 죽여버리겠어. 이 자식들 감히 날 놓고 멍청한 싸움을 싸움을 하다니. <laughs> 내 주먹은 꼴주먹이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일로, 이리 와, 이리 오라고 엄마. 어?
형님, 여기 뒤에 한 명 더 있습니다.
이 자식이 말이야.
제가 넘어드릴게요.
파워 주먹. 히야, 흐아, 흐아, 흐아. <laughs> 내가 일 등이다.
형님,
내가 일 등이야. 내가 일 등이야. 승자는 바로 나다. 이씨, 이씨.
도전 종류.
자, 일 등 했습니다.
어, 죽었다.
비밀 접선 패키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뺏으십시오. 자, 이제부터 뺏기만 하면 돼.
빼, 오, 한 명 남았어요.
쟤만 뺏으면 된다 이거잖아.
어, 아니요, 근처에서 계속 부활해가지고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패키지를 갖고 있어, 쟤네가 다. 저 패키지를 십 분 동안이나 갖고 있어야 돼? 야, 너 전투기 하나 뽑아놔라, 빨리.
하늘에, 하늘로 도망치게요?
어. 야, 빨리 뽑아놔.
기다려봐요.
저건 얻, 얻을 수는 있을 것 같거든, 우리가? 쟤, 쟤네 다 죽, 죽이고 얻는 것까지는 괜찮은데.
발키리를 부를까요? 히드라를 부를까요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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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튄다, 튄다. 야, 만난다, 만난다. 얜 뭐야?
발키리를 부를까? 히드라를 부를까요?
히드라, 히드라. 발키리 둘이 타야 되니까. 온다, 온다, 온다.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저기 보여, 보여, 빨간 보이시 보여. 죽였어! 아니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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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는 놈이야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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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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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차 터쳐, 타, 터쳐.
No!
야, 야. 저기 있다. 넌 뒤졌어. 그건 내 거야.
It's mine!
피 얼마 안 남았어. 뽀개봤자야. 뽀개봤자라고요. 뽀개 봤자입니다. 야, 너도 들어가, 너도 들어가, 너도.
아!
야, 이 차 버려야 되나? 어떡하지?
맨땅에 헤딩인데 말 그대로. 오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뒤에 한 명 더 있어. 뒤에 한 명 더 있어. 뒤에 한 명 더 있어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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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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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있을게, 내가. 어딨어, 어딨어. 내가 먹었어!
형님, 형님, 빨리!
내려, 내려! 내려! 빨리 내 혼자. 야, 빨리! 빨리! 빨리 타! 야!
아!
우후, 우후.
아, 히, 히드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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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달려, 달려, 달려.
잠깐만. 발키리 부를게요.
어?
어? 야, 저거야, 이거만 갖다 주면 돼. 애들 엄청 많아. 야, 보여?
잠깐만. 엄청 많이 하는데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넌 뒤, 넌 뒤졌어. 왜 까붑니까? 튀어, 튀어, 튀어. 야, 모두가, 모두가 우리 찾고 있다. <laughs> 됐어, 됐어.
저, 저 내려놓고 가세요.
없앴어.
제가 히드라 없앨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우선 같이 가야 돼, 지금.
아닌 것 같아! 어. 제가 없앨게, 내가!
쟤를 네가 좀 처리해줘야겠다. 내려. 쟤 처리해.
예, 형님.
너만 믿는다. 꼭 잡아야 돼.
와!
아, 나이스. 어디야, 어디야? 여기야. 자, 깔끔하게 들어가겠습니다. 깔끔하게 생존은 바로나죠. <laughs> 어, 우와, 우와, 쩐다. 표시된 지역 안에서 기다리십시오. 시간이 다 되면 구역사수가 시작됩니다. 이벤트 대기 중 플레이어 중에는 무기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무기가 없어. 쩐다. <laughs> 야, 여기 난리 났어. 야, 개리야, 너, 너, 저거 니 거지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그거 잘 갖고 있어.
형님, 헬기에 있는 무기 쓰면 안 되는 거예요?
몰라?
올라오세요, 형님, 여기로.
잠깐만. 얘네 다 한마음 한뜻이야. <laughs> 어떤 애가 차에서 내리니까 바로 죽여. 그리고 오토바이 타네 이렇게 다 떨어뜨리려고 해. 얘 너무 한마음 한뜻이야. <laughs>
오토바이 타는 애 봐봐.
어떻게든 살라 하고 있어. 속 보인다, 속 보여. 안 되겠다. 차를 다 부셔버려야겠어. <laughs> 야, 차 다, 차 다 부셔버리자. <laughs>
이십오 초 남았어요.
야, 이제 무기 들릴 수도 있어. 조심해. 방탄복, 방탄복.
무기 못 든다면서요?
대기할 때만, 대기할 때만. <clears throat> 사 초, 사 초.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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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뭐야?
뭐야? 뭐야? 이 안에서 버텨야 돼? 아, 땅 따먹기네. 이게 안에 있어야 돼.
헬기가 완전 유리한데요?
어? 그니까. 뭔 말이야? 아, 야, 이게 움직인다. 이 안에 계속 있어야 돼.
헬기가 완전 유리인데요?
얘를 밖으로 밀어내버려.
움직인다, 움직인다.
어디로 움직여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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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인다. 어느 쪽이야, 어느 쪽? 어느 쪽이야?
밑에, 밑에, 밑에.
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야야야야야야! 야! 꼈어!
형님 빨리 움직여요.
야! 야야야야야야야! 됐다, 됐다. 안정권, 안정권.
갑자기 휘는데 밑으로 어, 또 움직인다.
어, 어디, 어디, 어디야?
위쪽, 위쪽.
오! <laughs> 야, 빨리, 빨리, 빨리. 어, 어, 어? 히야! 야, 나 망했어. 됐다.
형님, 안 돼!
됐어, 됐어, 됐어. 아직까지 괜찮아. 너무 위험한 위치야, 내가. 어, 야, 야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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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형님!
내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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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초, 오 초, 오 초, 오 초 안에, 오 초 안에 컴백. 이. 아! 야, 나 탈락했어.
저, 저, 저랑 세 명 남아있어요.
내가 널 걸 볼게, 니 걸. <laughs> 야, 우승해라, 개리야.
예.
아, 이게 이런, 야, 이런 둔한 차를 갖고 왔으면 안 됐어.
어, 점점 원이 좁아지는데요?
내가 볼 땐 너도 일 등을 못할 것 같다. 야, 세 명 남은 거야?
예. 저 지금 진짜 엄청난 컨트롤로 하고 있거든요?
개리야? 아니네, 아니네. 개리야?
아무 일도 없어요. 쟤네들 몸빵으로 방해하는데요? 탈락된 애들?
뭐야, 누구 왔어? 임종 어디가?
오케이.
야, 쟨 방해하는 애지.
예.
총 쏘는데?
쓰레기 새끼.
<laughs> 아니야, 쟤 때문에 네가 이길 수도 있어. 총 쏜다. 총 쏜다. 너 쏘냐 혹시? 넌 안 쏘지?
맞았어요, 한 발.
<laughs> 어, 야, 원 엄청 작아졌어. 원, 원 엄청 작아졌어.
네.
야, 저거야!
헬기 고장났다!
<laughs>
헬기 멈췄어!
와, 야, 저거 누가 우승할라나? <laughs> 야, 우리 둘 다 탈락했다. 오, 작아진다. 오, 오, 오,
오!
오, 오,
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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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는다, 막는다. 보여, 보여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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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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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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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야, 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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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, 야, 야, 들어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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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 들어왔어. 오, 우후, 우후, 우후. 누가 이겼어?
뭐야.
와, 승자가 없습니다. <laughs> 야, 아무도 못 이긴 거야?
쩐다.
와, 이거 재밌다. 마지막에 둘이 막혀가지고 못 들어갔어.
건물이, 와.
와, 잘 만들었다. 이런, 이런, 운전! 똑바로 해!